이야, 어째선지 오늘은 잘 안 풀리네요. 백십 레벨 찍었다. <laughs> 아, 어째선지 되게 안 풀려. 사스 삼 라운드 플레이 해야 되는데. 아니, 도깨비가? 도깨비가 뭘 어떻게 하는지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런 거는 컨디션 좋을 때 찍어야 되는데, 레식 같은 경우 에프피에스는 다 그래요. 그래서 컨디션 좋을 때 찍어야 돼. 안 그러면 답이 없어. <laughs> 어? 타워! 아직 저 길을 못 외우겠습니다. 아, 이거 진짜 길 어려워요, 이거. 진짜 어려워. 한 바퀴 돌았는데 내가 한 바퀴를 돈 거를, 아, 저 뭔 소리야. 이게 한 바퀴를 다 안 돈 것 같은데 한 바퀴 돌아있어. <laughs> 한 바퀴를 다 안 돌았는데 한 바퀴를 다 돌아있어. 예, 이게 되게 넓어 보였는데 그 피브이 영상만 봤으면, 봤을 때는 아래쪽에 있는 정원도 내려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내려가면 죽어요. <laughs> 드론 글로 다이빙하면 발할라가 드론이 드론이 탁 다이빙하면 비지지직 하고 죽어요. 아, 그 드론이 직사하는 거라고 말하니까 생각났는데 그 어디냐? 별장이었나요? 별장? 맞나? 그 눈 쌓인 데 있는 별장.
ドローンを使って爆弾を探せ。
예, 거기에 난로 있잖아요. 난 그 벽난로 있잖아요. 그 일 층 로, 로비라고 해야 되나? 예, 홀? 홀?
ドローンが爆弾を発見した。
발, 뮤트. 발키리 맞죠, 아까? 누- 아니, 누가 봐도 발키리였어. 예? 그 눈 밑에 그거 칠하는 거는 디바랑 발키리밖에 없어. <laughs> 디바! 아까 뭔 얘기하고 있었지?
じゅうびょう ごに突入。
아, 그래. 벽란로 있잖아. 그 벽란도, 벽란로에 다이빙하면 죽어요, 이제 드론.
突 入までごびょう。
예전에 벽란로 다이빙했을 때 드론이 안 탔거든요. 불이 이백 돈 있어서 불에 드론이 들어가도 드론이 안 터졌는데 이젠 터져요.
ディフューザー確保。爆弾の地点に移 動して解除しろ。ディフューザーを失った。ディフュ ーザーを取り戻し た。
버그였는지 뭔지 모르겠는데 터지게 만들었더라고.
後ろに隠れていろ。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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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뭐 하는 거야? 씨포가 있는데 씨포를 그걸 가릴 생각을 해야지.
아, 아파. 죽어버렸다. 비지런이었네요. 어, 걸렸어. 어, 총으로 때려 눕혀버리네 이거. 깡패잖아 이거. 괜찮아, 에코밖에 없어. 설치해.
More than one thousand people are employed by Mok Tower, with
나갔어.
敵部隊を制圧。こちらの勝利だ。
탈주했어. 오케이? 뭐가 오케이야? 뭐가 오케이인데? 육이오 유희왕. 뭐야, 닉네임 참. 아, 아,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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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레전 보여드리겠습니다. 홍콩 operation도 많이 안 보여드렸죠? 레전은 요즘 픽에서 많이, 많이는 아니지만 가끔 보여요. 음, 어느 급이라면은 아, 어디 보자. 어느 정도로 나오냐면 음, 신규 operation이 갓 출시했을 때 발키리가 나오는 정도 급으로 나와요. <laughs> 예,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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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꽤, 꽤 많이는 아니지만 나오긴 나와요.
爆弾を確保しろ。
근데 홍콩 operation 적 공격팀의 잉 있잖아요. 잉. 잉, 잉, 잉. 그 잉잉이 할 때 레바, 레바 그 레바 님이 그리는 캐릭터 그 잉이 맞죠? 잉이. 잉잉이 할 때 그 발음으로 해야 될 것 같은 잉이라는 애가 있는데 얘는 픽에서 전혀 나오질 않습니다. 일단 애초에 그 신규 operation 때부터 잘 안, 안 나와.
爆弾の位置がバレた。しっかり備えろ。残りごびょう。
신규일 때부터 안 나왔어요.
敵部隊が爆弾を発見。
그
しっかり守 れ。
어디 어디 이거 뭐 어디 어디를 위?
爆弾が敵部隊に発見された。
아, 위에 해치 있구나. 누가 안 먹었어 이거? 잉은 진짜 안 나와. 걔는 그 홀딩에서 수리 그 delay, 어, 뭐라 설명해야 되지? 마인크래프트 repeater처럼, repeater래. Repeater처럼 차지를 한 다음에
面白くなるわよ。
리피터처럼 차지를 해서 그 섬광, 섬광탄을 던지면 그 차지된 시간만큼 delay 후에 격 몇 개 그 섬광, 섬광탄을 던지는, 그러니까 격발시키는 그런 템을 쓰는데 지금 아니야. 예, 전혀 픽이 안 돼요. 능력이 섬광탄이라니. 차라리 애쉬 들고 벽 부수면서 섬광탄 던지지. 그렇지 않겠어요? 뭐 그래도 잉이 좀 쓸만한 점이 벽을 뚫을 수, 퓨즈처럼 벽을, 벽을 뚫을 수 있단 건데, 벽을 뚫어서 섬광탄을 박아놓으면 예, 그렇게, 그렇게까지 하겠습니까? 어, 뭐지? 부서졌네? 파이어인데도 꽤나 멀리 날아가는구나 이거. 레전의 그 독더, 독주사기는 일곱 개까지 차징이 되며, 최대 일곱 개까지 차징이 되면서 일곱 개를 쓸 수 있어요. 예. 덫이 일곱 개예요. 평평평평평평평. 일곱 개 다 밟으면 칠십 데미지 들어오는데 칠십 데미지 받는 동안에 꼭 한 번은 꼭 아프니까 팔십 데미지 들어오거든요. 그냥 아파. 저걸 안 부수는 거 보니까 아직 지금 위에 없는 것 같은데? 저거 안 부술 리는 없잖아요? 이미 들어온 것 같진 않아. 위에서 뭐 터쳤는데? 하나 더? 저게 은근 안 보여. 에코처럼 한 대 맞아야 그 위치를 알 수 있어요. 네, <laughs> 많이, 많이 안 보여. 에코, 에코드론처럼 한 대 맞아야 이게 어디쯤에 있구나 하는 걸 감을 잡지. 하다 보면 레전이 있다는 것도 까먹게 돼서 얘가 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막았죠? 일곱 개 막으니까 더 이상 재생 안 됩니다. 음. 어, 자꾸 위에서 이엠피만 터치거든요, 얘네? 음, 뭐야?
敵部隊が一人残っている。
안녕? 두 개나 밟아서 많이 아프죠?
こちらの勝利だ。
아싸.
敵は排除した。
아싸. 두 개나 밟아서 많이 아프지? 저게 진짜 해치가 뚫려있는 줄 알고 확인하려고 올라갔다가 해치 안 뚫려있네 했는데 왼쪽에 움직이더라고. <laughs> 우연 때문에 잡았습니다. 예. 도깨비. 예, 도깨비. 누리 카와이. 응? 이분 닉네임들이 참 <laughs> 닉네임들이 참 그... 어, 삼십 대, 아, 삼십 대, 아, 내 거 아니구나. <laughs> 아, 그래도 사십 핑이 삼십 이하까지 내려가는 건가? 아, 이십 후반부터는 한국인 같아요. 네, 이십 후반부터는 한국인입니다.
ドローンを使って爆弾を探せ。
핑 높아. 마인크래프트도 한국 서버 들어가면 핑 한 십삼까지 튀거든요. 한국 서버일 때 서울에 있는 서버를 들어가면 십삼까지 튀어요. 십삼이면은 영 점 영일 초였죠? 뭐 부서졌는데? 아, 트위치구나.
ドローンが爆弾を発見した。
문제는 백, 백까지 튀었을 때가 짜증나지. 해외 서버는 기본적으로 하이픽셀, 마인픽, 마인플렉스 같은 그런 네임드 외국 서버는 기본적으로
じゅうびょうごに突入。ごびょう。
안녕.
ディフューザーを取り戻した。爆弾の地点に移動して解除しろ。
깍! 어, 그런 한국, 한국 외국 서버는 기본적으로 백삼십이라서 핑
ディフューザーを落とした。ディフューザー確 保。
백삼십이야. 백삼십이 아니지 백구십이라서 백팔십, 백구십이라서 영 점 이 초 차이 나잖아요. 예, 짜증나. 많이 짜증나 진짜. 뭐야. 여러분 저 해킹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laughs> 아팠지?
M.
그니까 해킹해볼게요.
カメラ追跡。いい。
안되겠다. 올라가야겠다. 아하하하하하. 전에 저기 있어. 올라가야겠다. 안되겠다. 애들 따라갑시다. 애들 따라간다고 했는데 분명 네 명이 남아있을 텐데 한 명 어디 있어? 아직 위에 있구나. 그래. 방어팀 카메라 조작할 수 있는데 트위치가 다 부숴놨죠. <laughs> 생각해보니까.
들어가 보겠습니다. 녹스가 또 자기 노려달라고 알림을 띄웠네요.
オーバーライドを起動。
한 번 더 갈게요.
オーバーライド起動。
残り一人。
그렇지.
敵部隊排除。ミッション完了だ。
하! 이렇게 쓰는 겁니다, 여러분. 물론 완벽한 견본은 아닙니다. 여러분, 뭐 이런 방법, 방법으로 쓰는 건 쓰면 된다는 뜻이죠. 아싸야, 엠브이피 먹었다. 예? 예? <laughs> 왠지 이런 느낌 아니야? <laughs> 십 퍼센트! 아깝다. 전혀 아깝지 않습니다. 어제 오십, 사십 퍼센트 가까이 뛰어서야 하나 나왔어요. 어제도.